반갑습니다, 여러분. 최근 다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코인인 리플 들어보셨나요? 빠른 전송 속도와 낮은 수수료 덕분에 글로벌 송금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코인입니다. 이런 코인을 안전하고 편리하게 거래하면 무엇보다도 글로벌 1위 거래소 바이낸스 가입이 첫걸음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바이낸스 계정 생성부터 입금, 그리고 리플 선물 거래 방법까지 처음 하시는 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영상 설명란에 있는 바이낸스 공식 파트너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면 평생 수수료 할인과 payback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그럼 계정 생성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공식 링크를 클릭해 가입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계정으로 사용할 이메일 또는 전화번호를 입력 후 이용 약관에 동의한 뒤 다음을 눌러줍니다. 그럼 입력한 정보로 6자리 인증코드가 전송됩니다. 인증을 하면 비밀번호를 설정해야 합니다. 최소 8자 이상 숫자와 대문자를 포함해 설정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수수료 혜택이 적용된 바이낸스 계정이 생성됩니다. 계정이 만들어졌다면 다음은 KYC 신원 인증입니다. 인증에 사용할 신분증을 선택 후 다음을 눌러줍니다. QR코드가 생성됐다면 스마트폰 카메라 앱으로 화면의 QR코드를 스캔합니다. 안내에 따라 신분증 앞면과 뒷면을 촬영하면 이어서 본인 얼굴 인증까지 진행합니다. 그럼 정보가 자동으로 입력되고 수정이 없다면 다음을 눌러줍니다. 문제가 없다면 보통 30분 이내에 승인됩니다. 암호화폐 거래에 보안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홈화면 우측 상단 프로필 아이콘을 클릭해주세요. 좌측 Account Security를 클릭합니다. 가장 많이 사용되는 구글 OTP 앱 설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활성화 버튼을 클릭하면 처음 만든 계정으로 다시 인증 코드가 전송됩니다. 코드를 입력하면 QR코드가 한 번 더 생성됩니다. 이제 스마트폰으로 구글 OTP 앱을 설치해주세요. 앱을 실행해 화면의 QR코드를 스캔하면 6자리 숫자가 생성됩니다. 이 숫자를 다시 바이낸스에 입력하면 2단계 보안 설정까지 완료됩니다. 보안 설정이 끝났다면 이제 바이낸스 계정으로 입금을 해보겠습니다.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라 국내 거래소에서 코인을 매수해 전송해야 합니다. 예시로 업비트에서 테더를 전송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송할 테더를 매수해주세요. 코인을 매수했다면 이제 바이낸스로 보낼 입금 주소를 생성해야 합니다. 바이낸스로 돌아가 우측 상단 Deposit 클릭, Deposit Crypto를 클릭해주세요. 검색창에 받을 코인인 USDT 테더를 검색합니다. 네트워크는 수수료가 저렴한 TRX 트론을 선택해주세요. 그럼 QR코드와 입금 주소가 생성된 것을 볼 수 있고 이 주소를 복사해서 다시 국내 거래소로 돌아갑니다.
방금 매수한 코인을 선택해 출금을 눌러주세요. 출금 네트워크는 바이낸스와 동일한 트론을 설정해야 합니다. 전송할 수량을 선택 후 출금 신청을 클릭합니다. 입금처는 바이낸스로 선택해주세요. 받는 사람 주소는 바이낸스에서 복사한 주소를 붙여넣습니다. 출금 신청과 이 채널 인증만 진행하면 약 3분 이내로 코인이 전송됩니다. 입금까지 진행되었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리플 선물 거래를 해보겠습니다. 선물 거래는 상단 퓨처스에 있는 M퓨처스에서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코인명을 클릭해 리플을 검색해주세요. 테더를 전송받아 XRP, USDT pair를 선택합니다. 거래에 앞서 현물 지갑에 있는 테더를 선물 지갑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화면 우측에 있는 양방향 화살표를 클릭합니다. Spot은 현물 지갑, 퓨처스는 선물 지갑입니다. 현물 지갑에서 선물 지갑으로 설정 후 수량을 선택해서 confirm합니다. 그럼 화면과 같이 선물 지갑으로 테더가 이동되었습니다. 선물 거래에서는 마진 모드와 레버리지 배율 설정을 반드시 해야 합니다. 상단 Cross 또는 Isolate를 클릭합니다. Cross는 선물 지갑에 있는 전체 자산을 담보로 사용하는 방식이고, Isolate는 포지션 잡은 자산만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다음은 레버리지 설정입니다. 높은 레버리지를 사용하면 수익률도 높아지지만 반대로 청산가도 높아지니 적절하게 설정해주세요. 이제 포지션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Limit은 원하는 가격을 입력해 지정가로 생성할 수 있고, 마켓은 즉시 체결되는 시장가로 생성할 수 있습니다. 거래할 수량을 선택하고 가격 상승을 예상하면 long, 반대로 하락을 예상하면 숏 버튼을 눌러 포지션을 생성합니다. 그럼 화면과 같이 포지션의 실시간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Entry price는 진입 가격이고 mark price는 현재 시장 가격을 나타냅니다. PNL은 현재 수익률을 나타내고 LIQ price는 청산가를 나타냅니다. 시장 급변이나 청산을 방지하기 위해 포지션 우측 TPSL의 아이콘을 클릭해 익절가와 손절가를 미리 설정하시길 추천드립니다. Take Profit은 익절가, Stop Loss는 손절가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거래를 마치고 싶다면 포지션 우측 Close All Position에서 정리할 수 있습니다. Limit은 원하는 가격을 입력해 지정가로 정리, 마켓은 현재 시장가로 즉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가격과 수량을 선택해 부분 정리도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1위 거래소 바이낸스 계정 생성부터 입금, 그리고 리플 선물 거래 방법까지 모든 과정을 알아보았습니다. 아직 시작을 망설이고 계시다면 이번 기회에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 수수료 혜택까지 받으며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첫 시작이 곧 새로운 투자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